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진짜로 점입 가경입니다. 파고 파고 또 파고 계속 나옵니다. 국민의힘과 통일교 간의 정교유착 의혹을 수사해 왔다는 특검이 민중기 특검 깜빵갈 각오해야 됩니다. 이 특검을 수사해던 특검 수사팀이 지난 8월 달부터 민주당 인사도 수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당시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특검 조사에서 민주당과 관련해서 진술한 바로 그때 그 시점에 이거는 민주당도 수사해야 한다. 왜냐하면 특검법에 딱 나와 있어요. 이 사건 수사하다가 인지한 모든 사건은 특검이 수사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특검 지휘부에서는 수사를 만류하면서 수사팀 이견이 전혀 없었다. 수사팀 내에서 다른 의견이 전혀 없었다 라고 했을 이야기해온 특검팀의 의견과는 전혀 배치되는 부분입니다. 그동안 민중기 특검이 생구라를, 생거짓말을 해왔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이게 말입니다. 그동안 특검 수사팀 안에서 이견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미 민주당도 수사해야 된다고 보고를 했는데 깔아뭉갰다는 거예요. 이게 매일경제 특종인데, 매일경제 취재를 종합하면 통일교 수사팀은 지난 8월 달부터 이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을 면담하면서 민주당 의원 2명에게 수천만 원을 줬다는 진술을 확보했는데, 여기에 명품시계 까르띠에부터 해가지고 상자에 담은 4천만 원, 이 구체적으로 다 나왔잖아요. 특검팀은 이 진술을 확보했는데, 특검팀이 이 윤영호 전 본부장이 2022년 3월달 대선 전 통일교 핵심 인사와 이모 씨와 통화하면서 여야 양쪽의 정치자금 다 줬다라고 말한 녹취록도 특검팀 자체가 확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특검 수사팀은 이 내용을 수사보고 형태로 담아가지고 수사 필요성이 있다는 취지로 보고했지만, 특검 지휘부에서 이 민중기 특검 진짜로 깜빵갈 각오해야 됩니다. 수사 대상 밖이라면서 만류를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의 민중기 특검 설명과도 배치됩니다. 이 오정희 특검보, 당신도 깜빵갈 각오해야 돼. 오정희 특검보는 정례 브리핑을 통해서 누구의 의중에 따라 수사를 하지 않기로 했냐 하는 취재진의 질문에 기자들이 이미 냄새를 맡고 질문을 한 거죠. 누구 의중에 따라 수사를 하지 않기로 했냐 하니까 민주당의 의혹과 관련해서 수사 대상이 아니라는 점은 비교적 명확하고 수사팀부터 모두 이견이 전혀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다고 이 오정희 특검보가 답변을 해버렸습니다. 기자들이 그렇지 않아도 냄새를 맡았을 거 아닙니까? 이게 8월 달에 알았는데 이걸 왜 수사를 안 했냐. 그러니까 누구의 의중에 따라 누가 시켜서 이 수사 안 하기로 했냐라고 물어봤죠, 기자들이. 그랬더니 수사팀 모두 이견이 전혀 없었다고 생거짓말을 해버렸습니다. 이거 특검팀이 이 지경까지 가버리면은 처벌받지 않을 재간이 있겠습니까? 이 특검팀 전부 다 이제 더군다나 지금 이미 게이트급으로 확대되면서 이제는 피할 구석도 없어요. 이재명이도 못 피합니다. 이거는 국민의힘 측 모 인사가 이야기했잖아요. 이재명 할애비도 이거 못 빠져나간다고 이야기하잖아요. 통일교 수사팀이 사건 번호까지 부여받아가지고 기록을 만든 것 역시 비교적 최근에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사건 번호도 최근에 부여했다는 거예요. 그다음 깔아뭉갠 거죠. 수사팀은 파견검사 일부가 원청으로 복귀하기 전인 지난 11월 달에서야, 그동안은 사건 번호도 부여 안 했어요. 11월 달에서야 해당 의혹이 정식 사건으로 전환되지 않을 경우 미칠 파장이 우려된다 하면서 내부 의견에 따라 사건 번호를 부여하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면 사건 번호가 부여되기 전에는 어쨌느냐? 그냥 생으로 깔아뭉갠 거예요. 사건 번호 언제 부여됐다고? 11월 달에. 파견 나와 있던 검사들이 원대로 복귀하면서 이거 그냥 놔두고 가다간 자기네들도 다칠 것 같으니까 사건 번호 딱 넣고 간 겁니다. 그러면서 사건 번호가 부여되면 당장 기소나 불기소로 결론이 나지 않더라도 다른 기관에 이송하는 등 어떤 방식으로든 사건을 처분해야 되기 때문에 이 수사검사들이 이 머리가 좋잖아요. 수사검사들이 나와가지고 이거 그냥 놔두고 가면 우리한테 불똥이 튄다 해가지고 11월 달에 사건 번호 딱 넣고 가버렸단 말입니다. 사건 번호가 일단 나오면은 이거는 무조건 수사를 해야 돼요. 어느 누가든지. 그것도 특검이 해야 되는 거예요. 특검법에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특검이 해야 된다고 하니까 위에서 깔아뭉개 붙더라는 거예요. 위에서. 그 위라는 게 윗선이 막았다는데 민중기 특검 그 위에 또 뭐가 있는지 모르지. 민중기 특검이 또 이재명한테 보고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모르겠지만 이 오특검보는 번호를 부여한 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 모른다고 오리발을 냈는데 특검보가 이 지랄로 거짓말을 해버렸는데 이 사건 번호가 나왔는데도 그 시점을 모르겠다. 야, 지금 이게 편파 수사 논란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 이미 게이트급으로 커지고 있는데 이게 보통 일입니까? 여기서 이재명이 지금 마지막 탈출구로 뭐 성역 없이 수사해라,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이거 공소시효가 얼마 안 남았다고 20일 한 달 얼마 안 남았다고 지금 그렇게 오리발을 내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그렇습니다. 이종섭 국정원장 이름까지 나오고 이재명 이름과 정진상 이름 나오고 더군다나 현직 장관인 전재수 해수부 장관 이름까지 나오는 판에 이렇게 논란이 커지고 있는 판에 특검 측은 이 민주당 의혹을 수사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해당 진술 내용은 인적, 물적, 시간적으로 볼 때 명백히 특검법상 수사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밝혔는데 이것도 구라요. 이것도 뻥이에요. 야, 특검 이거 니들 정말 뭐 어쩌려고 이러고 있나? 자, 여기서 인적, 물적, 시간적으로 볼 때 명백히 특검법상 수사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특검법 조항에 딱 나와 있어. 특검법에 나와 있다고. 그런데 특검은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이니 IMS 모빌리티의 특혜성 주가 투자 의혹이니 이런 이재명 여사의 개입 여부가 불분명한 사건에는 이거 별건 수사로 강제 수사 다 벌여와놓고 요 건만은 자기네들이 인적, 물적, 시간적으로 볼 때 명백히 특검 수사 대상이 해당되지 않는다고 했다면 다른 거는 다 해도 되고 이것만 하면 안 됩니까? 특검이 민주당 관련 의혹에만 소극적이기 짝이 없었고 더군다나 수사팀이 이렇게 이거는 수사해야 됩니다 했는데도 위에서 깔아뭉개붙다. 그 윗선이 어디까지냐. 이거 진짜로 지금 난리가 나게 생겼어요. 이거 지금은. 자, 윗선에서 막혔다. 자, 여기서 지금 이제 민중기 특검은 통일교의 정치적 접촉 사건, 내사 사건을 오늘 오후 국수본에 이첩했다. 어제 오후 국수본에 이첩했다고 밝혔는데 경찰청 국수본에서 이것을 수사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특검팀이 이거 원래 해야 되는 걸 안 했기 때문에 민중기는 감방 갈 거고, 민중기는 지금 이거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만약에 이게 경찰에서 공소시효를 이유로 수사 중에 수사를 멈춰버리면은 그 책임이 누구한테 가야 되는지 압니까? 민중기한테 가고 경찰한테도 가고 다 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왜 막았니? 윗선에서 왜 막았니? 하는 데 대한 국민적 여론이 의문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윗선이 누구니? 민중기 특검선이니 아니면 그 위에 또 있니? 라는 의문이 확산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미 이 지경까지 갔는데 지금 언론들은 이미 헤드라인 뽑을 때 통일교 게이트라는 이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게이트급이에요. 게이트라는 게 현직 대통령이 관련된 사건일 경우 게이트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미 통일교 게이트로 이게 사건은 커졌고 이제 내부에서도 이제 서로 오리발이 나오는 거죠. 특검 수사팀 안에서도 막 지금 나는 책임 못 져, 네가 책임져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윗선을 가리키면서 위쪽에서 막았다. 우리는 책임 없어. 이거 아니에요. 자기들도 살아야 되니까. 거기다가 파견 나와 있던 검사들이 돌아가면서 이거 나중에 이거 다치면 내가 다치면 안 되니까 사건 번호를 딱 부여해놓고 도망을 가봤잖아. 원대 복귀를 하면서 사건 번호 부여해놓고 간 거는 검찰들도 이거 잘못하면 자기가 죽는다는 걸 알은 거야. 이렇게 사건이 커지고 있는데 이재명 뭐라고?
뭐 오늘 당장 좀 이따가 이제 재판이 개시되면은 오늘 오후에 재판이 개시되면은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 당장 실명을 확 풀어제낄 것 같으니까 이재명은 뭐라 그럽니까? 통일교에 대해서 이거 등록 취소, 저기 해산을 해버려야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잖아요. 이름 불지 마라. 끝까지 이름 불지 마. 이름 불면 너희 통일교는 없어지는 거야. 안 없어져요. 얘들이 이재명이 뭔가 잘못 알고 있어. 그거는 헌법상 종교의 자유가 위에 있기 때문에 민법으로 그게 해체가 안 돼요. 아까도 제가 해설해 드렸지만 민법으로 그게 안 됩니다. 지난번에 박원순이가 다른 건으로 신천지인지 뭔지 그 관련 단체 건으로 종교단체 해산을 시도했다가 일단 해산됐다가 법원에 가가지고 취소 결정이 처분 취소 결정이 나오면서 도로 살아나 버렸잖아요. 박원순이도 실패했던 거예요. 이거 말하자면 전례가 있고 이거 사례가 있는 거라서 이재명이 지금 뭔가 착오를 벌이고 뭐 자기가 막 나중에 어째 될 값에 막 지금 당장 위기 탈출용으로 이렇게 협박을 한다고 치는데 그것이 그렇게 통하지 않는 거, 그렇게 안 된다는 것을 국민들이 다 안단 말입니다. 박원순 때 이미 시도해봤는데 안 되더라 이거죠. 법원에서 다 빠꾸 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재명은 법원에서 빠꾸 나오더라도 일단은 시도해봐라는 식으로 국무회의에서 이야기하던데 그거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 그렇게 해가 될 것 같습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특검 수사팀은 분명히 민주당도 수사해야 된다고 보고했는데 윗선이 막았다고 하면은 당장 윗선으로 의심할 수 있는 거는 민중기 특검일 테고 민중기 특별검사일 테고 민중기 특별검사도 자기가 몽땅 책임 다 뒤집어 쓰고 독박 쓰지는 않을 것이고 그러면 위에다가 민중기 특검도 위에다가 보고했냐 안 했냐에 대해서 국민적 의구심은 커질 수밖에 없고 그럴 거 아닙니까? 민중기가 왜 지죽을 짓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지도 면피할 만큼 위에다가 뭔가 했던 거 아니냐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살 그럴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그 윗선이 누구냐에 대한 국민적 의혹은 또 안 나타나겠습니까? 얘들이 지금 눈에 비이는 게 없습니다. 드디어 특검팀 안에서도 자중지란이 일어나가지고 내부 폭로가 밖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로 이거 점입가경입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